자, 오늘 24년 기쁨으로 맞이하는 추수감사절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혹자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너가 참으로 의미 있고 가치 있고 후회함이 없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네가 오늘 죽는 날이 몇 시간 남는 줄 알고 살아라. 오늘이 마지막 날이다 라고 생각하고 여기고 모든 행동을 해라. 그러면 너의 인생의 최고의 절정을 이루게 될 것이다. 너의 온 마음과 온 힘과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기 때문에 후회함이 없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이 오늘 올 한 해 마지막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정말 절정의 추수감사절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임종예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임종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 임종을 앞둔 분들 또는 목회자도 제가 가서 임종예배를 곧잘 많이 드렸는데 그분들의 그 자세는 눈물의 예배예요. 감사의 예배예요. 예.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감격의 예배입니다. 승리자들은 다 그런 예배였어요. 그런데 마지막 순간임을 이미 얼마 남지 않는 줄 알고 있는데 준비되지 않는 사람들은 두려운 예배였습니다. 예. 너무 두려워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두려움 속에 갇힌 예배예요. 우리는 오늘 기쁨으로 맞이하는 추수감사절, 우리 인생의 신앙 고백, 그것도 사랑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이 기쁨의 우리 성도들이 되기 위해서 먼저 영적인 복을 받아야 된다라고 우리가 전주에 우리의 마음을 갈고 엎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받은 사람으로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은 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축복의 은혜, 이 축복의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명령과 요청을 하심으로써 계획되어지고 이 준비되어진 최고의 현실적인 모든 축복을 만나는 이 최고의 절기입니다. 오늘 이곳에 이 부어지는 축복의 약속의 이 기름 부음은 바로 모든 축복의 회복의 축복의 기름 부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모든 축복의 이 기회의 기름 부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모든 축복의 우리의 성장의 기름 부음의 현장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이 추수감사절은 이 물질의 축복에 대한 은혜의 길로 나아가는 문 앞에 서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늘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영적이어야 됩니다. 영이 먼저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당신이 정말 영적입니까? 그러면은 진짜 영적인 사람은 보여주는 행동이 영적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 견주는 힘이 있는데 그건 마귀가 아닙니다. 사탄이 아니에요. 물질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 우리의 마음이 욕망과 욕심과 교만과 아집과 우리의 의가 물질에 모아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도대체가 무엇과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싸우시느냐? 물질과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영적인 사람은 물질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이게 가장 영적인 사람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흘러내 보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가 서 있다, 이 절정에 서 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의 기쁨으로 드려지는 이 추수감사절의 은혜로 인해서 금생과 내생에 특별하고 원하시는 축복의 기름 부음이 있는 믿음으로 참여하시는 여러분에게 넘치도록 부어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시편 100편 5절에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그러므로 첫째, 하나님에게 받은 은혜를 먼저 생각한 감사로 모든 축복의 회복과 기회로 축복을 받은 현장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현장이 되기 위해서 먼저는 구원의 은혜를 먼저 생각하는 감사를 드림으로 모든 축복의 회복과 기회로 축복받는 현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두 번째로 지금까지와 한 해에 받은 복을 세어보는 그런 절기. 이 절기가 올 때마다 내가 받은 게 뭐지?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살아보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받은 건 다 잃어버리고 이제 불만, 원망 이것만 자꾸 확대 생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걸 다시 한번 회복해서 내 안에 있는 부정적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절기, 이 세어보는 감사로 드림으로써 모든 축복의 회복과 기회로 축복을 받는 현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7절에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아멘. 세 번째로 남은 일평생에 베푸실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로 드리며 모든 축복의 회복과 기회로 축복을 받는 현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역대상 16장 34절 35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아멘. 네 번째로 천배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지를 믿는 감사로 드림으로써 모든 축복의 회복과 기회로 축복을 받는 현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1장 11절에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두 번째로 추수감사절에 하나님의 축복의 의지와 우리의 축복의 의지가 믿음으로 만나야 됩니다.
이 축복의 의지가 만남으로써 특별한 모든 축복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자연적인 흐름 속에서 열매를 맺고 그리고 번개가 치고 비가 내리고 이런 모든 현상을 자세히 살펴보면 만나는 현장이에요. 고기하고 저기 부딪히는 현장이에요. 손뼉이 마주치면 손뼉에 소리가 납니다. 또 우리의 공기의 힘과 목청이 만나면 아름다운 소리가 나와요. 모든 게 만남의 현장입니다. 축복도 만나는 현장, 번개도 만나는 현장, 불이 타오르는 것도 만나는 현장이에요. 모든 게 만나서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축복의 현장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하고자 하는 의지와 우리가 축복을 받겠다는 의지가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만나야 이 특별한 축복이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20절은 이렇게 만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이해가 되는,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두 번째로 우리의 축복에 받을 크기대로 감사할 때 하나님의 축복의 의지와 우리가 축복의 의지가 만나서 특별한 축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겐 다 그릇 사이즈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받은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이 그릇 사이즈를 넘어서도 문제고 그릇 사이즈보다 작아도 문제입니다. 작으면 불충이고 넘어서면 오버예요. 그래서 넘치면, 우리 옛날에 그러잖아요. 머리가 살짝 간 사람들은 저거 넘쳤네. 넘쳤어. 그래서 갔네. 맛이 갔어. 예. 옛날에는 참 이렇게 머리가 돈 사람들이 <laughs> 너무 많았어요. 주변에. 그래서 넘쳐서 갔네. 또 어떤 사람은 이게 너무 모자라는 거예요. 모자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미치지는 않았는데 미친 짓을 하는 거예요. 이 모자란 사람들이 미친 짓을 한다는 건 뭐냐면 혼자 분노하고 혼자 불쾌하고 혼자 증오하고. 왜냐하면 이게 자기 마음껏 안 차니까 이걸 막 토해내는 거예요. 이게 모자라는 거죠. 모자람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과 이 모든 크기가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진실하면 되는 거예요.
감사도 진실하게 해야 돼요. 예, 진실하게 하면 모자람도 없고 넘침도 없습니다. 바로 이곳에 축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제 경험에 의하면은 이걸 측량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부담이 되는 듯한 느낌, 그게 딱 차는 느낌이에요. 약간 부담, 너무 넘쳐도 안 되고 너무 여유 있어도 안 돼요. 나는 전혀 이 정도야 뭐 껌값, 그건 모자람이죠. 모자란다는 것은 모질이 이런 뜻이 아니고 모자란다는 거죠. 근데 약간 부담이 되는데 이건 감당할 수 있어. 이게 딱 적절한 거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9장 6절 8절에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모자람이 없이 넘침이 없이 하게 되잖아요. 그 마음의 넉넉함으로 너그러움으로 모든 착한 일도 넘치도록 여유 있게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하나님 앞에서 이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은 세상에서도 너그러운 마음이 없어요. 또 넉넉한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하나님의 혈관과 같은 이 모든 하나님의 이 축복의 문들이 활짝활짝 열리질 않아요. 마치 우리 몸에 혈관이 곳곳에 막혀 있는 것처럼, 신경이 계속 죽어가는 것처럼. 그래서 동맥경화 모든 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신경이 잘 안 돌아가니까 온 몸에 문제가 생기고 이런 것처럼 문제는 없는데 이게 소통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된다는 뜻은 가장 큰 것은 뭐냐? 하나님의 관계가 잘 되면 모든 세상의 관계가 잘 된다는 거예요. 소통이 잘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추수감사절의 아름다운 연보가 될 때 진실함과 영광과 사모함이 하나님께 상달되어 추수감사절의 축복이 일어납니다. 받은 은혜의 사랑대로 감사의 제사를 드릴 때 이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7장 37절 46절에서 47절은 이를 말씀하고 있고, 또 두 번째로 이 성령의 감동대로 순종하는 감사의 제사를 드릴 때 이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일어나요. 시편 136편에 나와 있습니다. 또 인색함으로나 억지로가 아닌 마음의 정한 대로. 마음의 정한 대로라는 뜻은 내가 육체의 정욕대로 욕심으로 인색한 마음, 그 마음이 아니고 우리의 영혼의 정한 대로, 예, 정한 대로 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9장 6절 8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를 고백하는 감사의 제사로 드릴 때, 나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서 청지기로 내게 맡겼지만, 그리고 나에게 권한을 주어서 내 마음대로 쓰도록 하고 내 마음대로 영광을 돌리도록 하고 무엇이든지 내가 결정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했지만 근본의 소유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는 고백을 하는 감사로 드릴 때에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온다고 이사야 45장 6절 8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즈카라의 감사 신앙 고백에 감사의 제사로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인정하시고 아낌없이 부어주신다고 레위기 2장 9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중에서 이 아즈카라의 신앙이 우리의 평생의 전체의 고백이 돼야 되는데, 이 아즈카라라는 것은 작지만 자신의 모든 것 중에 최고로 기념할 수 있는 예물로 전체를 드리는 그러한 믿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이 전체로 받으시고 전체로 거두게 축복하신다는 언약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 언약을 믿음으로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은 축복하실 것을 약속하고 계신 언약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9장 13절 15절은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너희의 이 후한 연보의 감사로 말미암아 많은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너희들처럼 축복받기를 사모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 추수감사절에 특별히 드러난 큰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을 기초로 보면 모든 약속에 대하여 추수하는 기업의 복을 주시는 의지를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큰 약속이 계십니다. 또한 두 번째로 추수의 모든 소득이 저장되는 기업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의지를 가지고 계시는 큰 약속이 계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추수와 저장의 복의 씨가 되어서 다시 30배로, 60배로, 100배로, 1000배로 믿음대로 계속되는 기업의 복을 주시는 축복의 의지를 가지고 계시는 큰 약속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창고에 쌓여 천국의 순례자로 상과 면류관의 복을 주시는 큰 하나님의 의지를 가지고 계시는 큰 약속이 또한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진실로 하나님께 드리는 추수감사와 하나님의 축복의 마음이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는 의지를 가지고 계시는 큰 약속이 이 추수감사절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은 실제로는 보여지는 것으로, 보여지는 축복으로 귀결되지만, 그러나 그 보여지는 것이라는 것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했듯이 사실은 그 안에 우리의 영적인 것, 혼적인 것, 평생에 지금까지 달려온 신앙, 또 신앙 고백, 바로 그것이 이 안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또 우리의 미래의 약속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오늘 금생과 내생의 약속과 상과 면류관이 들어있어요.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잘 알지 못할 때는 열매를 보아 알지니라. 왜 열매를 보아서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다고 말했냐면은, 여러분 열매가 없을 때는 잘 몰라요. 그런데 열매가 있다는 것은 인생의 열매를 맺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것은 분명하다는 거예요. 열매를 보면 영적인 면도 알 수 있고 그 마음의 상태도 알 수 있고 그 인생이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왔는지도 알 수 있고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살아갈 거라는 것도 어느 정도는 가늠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열매 중에 우리 세상 말로 그렇죠. 어렸을 때 떡잎만 보면 안다고. 떡잎을 보면 안다는 거예요. 지금 아무리 어리지만 저 친구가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목회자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초신자가 교회에 딱 들어오면은 처음 신앙을 어떻게 하는가 본다. 그러면 미래가 보인다는 거예요.
나중에 뭐 훈련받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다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 교회에 딱 왔을 때 믿음이 별로 없는데도 어떻게 시도하고 어떻게 하는가 이렇게 딱 보면, 아, 저 친구는 나중에 장로 되겠네. 아, 저 친구는 큰 기업인이 되겠네. 벌써 이렇게 딱 보면 우리 목회자들끼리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아, 지금 믿음을 갖지 않은데 벌써 교회에 나와서 딱 벌써 자세 잡는 모습 보고 딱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신앙에서 좀 은혜 받으면은 처음에 신앙생활 처음부터 공식에 다 나온 사람이 있어요. 처음부터 그냥 처음부터까지 딱 준비돼가지고 온전하지는 못하지만 다 챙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가 한번 보세요. 세상 믿음 없을 때도요, 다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든 것들이 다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 6장 20절 21절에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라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항상 평생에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행동이 여러분 마음이고요. 여러분이 물질의 흐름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여러분 마음이에요. 마음. 여러분 인생이에요. 인생. 응? 어디로 흘러가고 있나? 내 물질은 내가 지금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가? 이게 여러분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딱 이렇게 보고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물질을 보는 게 아니에요. 물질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행동을 보는 게 아니에요. 행동을 보면서 여러분의 신앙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행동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하면서 여러분의 믿음을 보고 있는 거예요. 믿음을 보고 있는 거예요. 예배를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예배를 보면서 하나님은 뭘 보고 있느냐? 여러분의 신령과 진정을 보는 거예요. 신령과 진정을 하나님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본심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본심을 모르고 껍데기만 보면요, 자꾸 엉뚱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마귀가 자꾸 역사를 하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먼 구릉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본심을 여러분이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지금 어디를 쳐다보고 있는가? 하나님은 이걸 보고 있는데 이걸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예배 모습을 딱 보는데 지금 하나님이 예배를 잘 드리는가? 이걸 보는 게 아니에요. 예배를 잘 드리는가 보는 것 같은데 우리의 신령과 진정을 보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영과 진리의 자유로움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걸 모르고 아직도 성경을 읽으면서 이 껍데기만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너무 힘들어요. 이 성경 읽는데 너무 힘든다고 그러죠. 그런데 이 껍질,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본심을 볼 줄 아는, 본심을 읽을 줄 아는, 이런 절기 속에서 절기를 통한 하나님의 본심을 볼 줄 아는 사람들은요, 이 모든 것을 기쁨으로 볼 수가 있어요. 감사함으로 볼 수가 있어요. 승리함으로 볼 수가 있어요. 기대함으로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 마치겠어요. 하나님의 받은 은혜와 받을 은혜를 생각하고 아름다운 추수감사절로 모든 특별한 모든 복을 사모하심으로 반드시 축복을 받는 추수감사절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해의 은혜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일생의 은혜를 돌아보십시오. 남은 내일의 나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생각을 해보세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창고를 한번 바라보세요. 내 창고가 좀 쌓여 있는가? 아니면 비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특별히 보여지는 구체적인 모든 축복을 바라보며 추수감사절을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복을 주시는 오늘의 최고의 현실적인 복된 추수감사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16장 17절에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이 모든 복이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